네, 저는 우리는 좋은 이웃이 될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롯과 그 룻의 그 선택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시각을 달리해서 그 선택을 잘할 수 있도록 했던 그 주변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어, 롯이 선택했던 땅은 성경에서 얘기하듯이 분명히 좋은 땅이었던 것 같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소돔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그러니까 분명히 눈에 보이기에는 그 좋은 땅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환경이 좋다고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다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풍족하고 더 많은 소유를 보고 사람들은 욕심이 더 많이 났나 봅니다. 그래서 그 소돔 땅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성경은 굉장히 안 좋게 얘기를 하죠. 죄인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큰 죄인이었다. 아, 그냥 죄인도 아니고 큰 죄인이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창세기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뺏는 거를 잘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양식을 빼앗고 재물까지 노략을 했다. 그러니까 빼앗았다, 노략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사악했다. 자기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남의 것을 다 빼앗는 그러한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얘기를 합니다. 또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은 롯의 천사 둘이 이제 그 손님으로 오죠. 그런데 이 그 소돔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손님들을 이제 끄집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제 해하려고 이렇게 끄집어내라, 밖으로 나오게 하라, 막 이제 그러는 걸 보면은, 아, 정말 이 사람들이 참 못됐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환경은 좋았지만 그 소돔에 사는 사람들을 보면은 남들에 대한 환대나 배려, 공감, 나눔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던 아주 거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문제는 이 롯과 그 가족이 점점점 그 문화에, 그 모습에 스며들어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부터 지금까지 스며든다는 말을 참 많이 썼는데 정말 조금씩 조금씩 스며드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걸 이제 성경에서 엿볼 수가 있는 것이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 롯의 두 사위가 있는데 그 사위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위들이 하나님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농담으로 여겼다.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분명히 주셨는데 그냥 우스운 거죠. 농담으로 여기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보는 그러한 그 모습들이 이제 가족들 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또 어 이제 롯이 멸망을 할 때 끝까지 남아있는 것도 세상에 대한 욕심, 그리고 아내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된 것도 애착, 집착 이런 것들이 그 안에 이제 스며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좋은 땅에 갔지만 그들은 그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 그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어, 같은 그 마음을 점점 점점 갖고 살아가진 않았는가. 그리고 그것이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는 엄청난 결과를 낳게 되죠. 반면에 우리 룻을 한번 보면은요, 어, 나오미와 같이 이제 그 룻이 베들레헴에 왔을 때 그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이 참, 어, 그 따뜻합니다. 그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돌아가서 제일 먼저 한 것은 내가 왜 다시 이 고향에 돌아올 수밖에 없었는지를 설명을 하는데, 이 설명하는 내용을 보니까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어, 룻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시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다 관점이 하나님인 거예요. 이것은 본인의 신앙도 있겠지만은 듣는 사람들도 이해가 된다고 하는 전제 속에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 자기 자신의 인생의 역경을 이렇게 풀었을 때 그것을 이해해 주는 그 분위기. 그러니까 베들레헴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보아스라고 하는 남자가 있는데 그 집에 가서 이삭을 줍잖아요. 그런데 이 보아스는 왜 그 집에 가서 이 룻이 이, 이 이삭을 주울 수 있었는가 하면은 보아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랐기 때문입니다. 음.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에 보면은 이런 명령이 있어요. 밭 모퉁이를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아라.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실천을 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룻이 와가지고 이삭을 주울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보아스를 만날 수 있었던 건데, 룻을 처음 보고 보아스가 인사를 이렇게 전합니다. 룻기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이삭을 줍는 사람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인사예요. 영혼이 있는 인사인지 아닌지는 잘 몰라도 인사 자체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축복의 인사를 이렇게 나누는 걸 보면은, 아, 이 사람들의 삶의 문화 속에 그 기초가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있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룻은 그곳에서 따뜻한 사람들을 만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이 들어가게 되는 엄청난 경험을 이제 하게 되죠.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듣는 소돔의 사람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했던 베들레헴 사람들.
음.
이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롯은 멸망의 길로 이르게 되고 룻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물론 롯은 그 아브라함을 떠났기 때문에 생명을 잃었고 룻은 나오미를 쫓아갔기 때문에 생명을 얻었지만 그 주변의 사람들이 그 생명을 얻는데 또 생명을 잃는데 많은 영향을 끼쳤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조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유, 뭐 이기적인 그 마음이 팽배한 이, 이 시대입니다. 자꾸만 마음이 갈라지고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지역적으로 다 갈라진 이 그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을 전달하기 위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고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깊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말과 행동이 늘 집중되는 그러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롯과 룻의 주변인들을 보면서 이웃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룻과 달리 둘째 며느리 오르바는, 오르바는 시어머니를 떠나는 선택을 했고 음. 본디오 빌라도는 같은 사람도 예수님 대신 강도를 선택해서 음. 지금까지도 귀가 간지러울 정도로 뭐 잘못된 선택을 했는데 네. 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기 위한 이 절대 기준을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좀 어려운 그 질문인데요. 그 잘된 선택인가 잘못된 선택인가는 끝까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어, 참 힘들어요. 그것이 잘된 건지 잘못된 건지. 저도 좀 살아보니까 그렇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 기준이. 잘된 게 뭐냐? 나중에 잘 되는 거, 끝이 잘 되는 거.
음.
잘못된 게 뭐냐? 나중에 잘못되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보편적인 기준은 뭐 동기나 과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음. 나중이 잘 되면 잘한 선택이고 나중에 잘못되면 잘못된 선택이고. 저 야구 좋아하는데 그 야구 감독이 투수를 교체하잖아요.
음.
잘 되면 잘한 선택이고 잘못되면 잘못된 선택인 거예요.
아, 맞아. 결과로.
다 욕을 먹어요.
결과로.
그러니까 결과로 봐서 세상 사람들은 주로 잘 선택한 거다, 못한 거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나누는데, 그리스도인들, 크리스찬들에게는 그 기준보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한데, 저는 그게 기도라고 봐요.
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음. 늘 바르게 돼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되면, 제 경험도 대부분의 선택이 잘못되지는 않지만 혹 유혹이 있고 혹 실수를 해서 잘못되더라도 바로 잡아주시더라. 아니면 그것을 좋은 쪽으로 또 사용하시더라 하는 그 경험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말씀 가운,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 안에 이제 거하는 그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긴장감, 경각심, 그걸 갖고 늘 생활을 하는 것이 좋은 선택을 해나가는 가장 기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